1차 시험 합격만을 목표로 제작된 내용입니다. 1차 시험에 나오지 않는 내용, 출제 빈도가 너무 낮은 내용은 모두 삭제했습니다. 오직 출제되는 지문과 선택지만 그대로 살렸습니다. 관련 자료나 링크가 있다면 동영상 아래에 정보창에 넣어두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직업상담 접근 방법 파트 3입니다. 보딘의 정신역동적 상담, Super의 발달적 직업상담, 청소년 직업발달 영향요인까지 다루고 있습니다. 보딘의 정신역동적 직업상담이요. 얘도 일종의 정신분석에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내담자가 자기 정신을 분석하자고 합의해주지 않으면, 여기는 계약이라고 표현했어요. 내담자가 계약해주지 않으면 결코 이 사람의 정신역동 상태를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첫 번째가 바로 계약입니다. 계약. 그리고 나서 검사와 상담을 통해서 이 사람의 정신 분석을 하는데 문제를 명료화하고 문제를 비교하고 이 사람의 소망과 방어 체계를 해석하지요. 그래서 목표를 정하고 최종적으로 변화를 실행하는 그런 직업 연결 상담 기법, 이게 바로 보딘의 정신역동적 직업 상담 기법입니다. 개요와 특징입니다. 다양한 상담 기법을 사용해요. 얘 정신역동적이니까 당연히 내적 요인 강조하고요. 특성 요인 접근법도 씁니다. 검사도 하고요. 최종적으로 사람과 직업을 연결시키는 것에 목표를 두고 있어요. 그래서 특성 요인 기법 적용하고요. 검사 해석 단계에서는 내담자 중심 기법을 많이 씁니다. 다음 보딘의 상담 기법, 보딘의 정신역동적 상담 기법 딱 세 가지입니다. 비교, 명료화, 소망 방어 체계 해석. 비교, 명료화, 소망 방어 체계 해석. 이거는 딱 답이 세 가지잖아요. 그래서 얘는 오답을 기억하면 망해요. 왜냐하면 오답은 계속 바뀌어서 나옵니다. 그래야 문제가 달라지니까. 그래서 비교, 명료화, 소망 방어 체계 해석 요거 자체를 기억해 주셔야 돼요. 정신역동적 상담 기법과 정신분석적 상담 기법은 사실 공유합니다. 그래서 전이의 분석, 해석, 훈습 둘 다 두 기법에 다 적용하고요. 마지막으로 보딘의 상담 과정 3단계, 제일 먼저 뭐 해야 된다고? 계약해야 됩니다. 그리고 핵심 결정하고 변화를 위한 노력을 하는 게 바로 3단계입니다.
듣고 계신 강의는 직업상담사 2급 초단기 합격 비법의 핵심 내용 파트입니다. 교재에는 2002년부터 지금까지 20여 년간의 모든 문제를 분석해서 중복된 문제나 제도 등이 변해서 출제될 수 없는 형태의 문제, 그리고 난이도 조정을 위해서 출제한 지엽적 문제를 제거하고 2800여 개의 문제를 모았습니다. 이 한 권만으로 완벽한 수험 준비가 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군더더기 없는 핵심 이론 파트, 그리고 단원별 완벽한 기출문제집 파트로 구성했습니다.
교보문고, 예스24 등 상용전자책 형태, 인쇄 가능한 PDF 파일 형태, 종이책 형태, 그리고 스마트폰 앱 형태 등 필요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 아래의 댓글에 구매 링크를 넣어드렸습니다.
Super의 발달적 직업 상담에서 제일 중요한 건요, 바로 의사결정 6단계입니다. 요거 외워주셔야 돼요. 문심자, 현태의 요 6가지 꼭 외워주셔야 되고요. Super는 특성 요인 직업 상담처럼 초기에 일종의 검사를 합니다. 초기 검사 이름이 바로 집중검사예요. 집중검사고, 집중검사를 한 이후에 필요하면 정밀검사를 합니다. 그래서 1차 검사가 초기가 집중이고 2차 검사가 정밀이에요. Super는 직업 의사결정 문제와 직업 성숙도 사이에 일치성에 초점을 뒀습니다. 그리고 진로 발달, 일반 발달 모두 향상시킨 것을 목표로 가져가고 있고요. 사용 기법에는 진로 자서전과 의사결정 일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발달적 직업 상담에서 직업 정보가 갖추어야 될 조건. 자, 이거 오답에 주목하셔야 돼요. 이거 오답 자세히 보지 않으면 오답이 안 보입니다. 원래 정답은요, 일반적인 직업의 이동 방향과 비율을 결정하는 요인에 대한 정보가 직업 정보로서 갖춰야 될 조건입니다. 이게 정답이에요. 근데 오답은 일반적인 직업이 아니고 근로자가 이직할 때 그 순간에 그런 특별한 환경의 직업의 이동 방향, 이거 오답입니다. 근로자의 이직 시 직업의 이동 방향 오답이고요. 일반적으로 직업의 이동 방향, 이게 정답이에요. 자, 나머지 문제는 쭉 한 번씩 읽어보고 굳이 기억은 안 하셔도 좋고요. 한 번씩 읽어보고 넘어가시면 될 문제예요. Super의 세 가지 평가 유형이요. 문제평가, 개인의 평가, 예언평가 있습니다. 문제, 개인, 예언평가요. 이 중에 문제의 평가란 내담자가 겪고 있는 어려움, 이게 결국 문제겠죠. 내담자가 겪고 있는 어려움이나 직업 상담에 대한 내담자의 기대를 평가하는 거예요. 다시 내담자가 겪고 있는 어려움, 즉 문제나 아니면 내담자의 기대를 평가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문제의 평가입니다. Super의 생애진로 발달 이론 상담 목표입니다. 먼저 오답부터 살펴볼게요. 상담의 목표가 무슨 무슨 기대 확인하기 이런 거일 수가 없죠. 게다가 비현실적 기대라니 이거 더 황당한 오답입니다. Super의 생애진로 발달 이론의 상담 목표요. 먼저 내담자를 확인하는 거고요. 이해하고 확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개념을 분석하고요. 진로 성숙 수준 확인하고요. 그로부터 결국 생애 역할과의 연계해 보는 겁니다. 자신의 흥미, 능력, 가치를 확인하고요. 생애 역할과 연계해서 이해를 하는 겁니다. 그로부터 진로 발달 과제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지식, 태도, 기술을 익히게 하는 것. 이게 바로 Super 생애 진로 발달 이론의 상담 목표입니다.
청소년 직업발달 영향 요인입니다. 요즘 진로교사 말 듣는 사람 별로 없어요. 청소년 직업발달 영향 요인은요, 부모님의 직업이 뭐냐, 그 다음에 남자냐 여자냐, 즉 성 역할의 사회화 문제, 그리고 실습기간 동안의 근로 경험, 실습기간 동안에 자기가 어떤 근로 경험을 했느냐에 따라서 직업 발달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 내용은 블로그와 전자책에 동일하게 그대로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라디캠지기 꾸벅이 박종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